오늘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가지고 인생의 빈배를 채우라. 따라해보겠습니다. 인생의 빈배를 채우라. 이와 같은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베드로는 그의 동료들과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그렇지만 아무것도 잡히지 않는 빈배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는 조상 때부터 숙련된 어부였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그 바다 세계에서는 잔뼈가 굵어요. 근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네, 빈배로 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도 우리 아들과 함께 각종 도구를 다 사서 뭐 어항도 사고 낚시도, 낚싯대도 사고 그리고 또 예, 저희가 얘기할 때는 그물도 사고 해서 쪽대라고 얘기하는데 쪽대도 사갖고 우리 아들하고 기분 좋게 갔어요. 네, 잡혔을까요? 안 잡혔을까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우리 아들이 얼마나 나를 무시하는지. <laughs> 아빠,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낙심과 좌절로 가득 채갖고 집에 왔는데 집에 와서도 마찬가지. 쯔쯔쯔. 어떻게 한 마리도 못 잡았냐고. <laughs> 여러분들, 빈배로 왔을 때, 빈손으로 왔을 때는 좌절과 낙심뿐입니다. 오늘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함께 또 잔뼈가 굵은 자들이 모여서 이렇게 고기를 잡으려고 애쓰고 힘써 밤새도록 그물을 내렸지만 잡을 수 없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베드로의 빈배를 타고 빌려 타고, 타시고 나중에 베드로에게 깊은 곳으로 가라 말씀하십니다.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게 해서 잡을 수 없는 고기를 그물 가득하게 잡게 된 것이죠. 그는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영접했다라는 사실이 가장 큰 은혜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그를 제자로 삼으시고 모든 믿는 사람 중에 수제자가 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보십시오. 실패한 것 같지만 실상은 실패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실패가 성공의 디딤돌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생에서도 실패가 성공의 디딤돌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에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인생은 실패의 연속인 거예요. 청소년기에는 입시시험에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시험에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결혼생활에서 실패할 수가 있습니다. 사업에서 실패할 수 있고 신앙생활에서도 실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기에, 우리는 나약하고 연약한 존재이기에 우리의 실패의 도가니 연속이라는 것이죠. 인생의 빈배를 채우기 위해서 첫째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최선을 다해도 실패할 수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최선을 다해도 실패할 수 있다라는 것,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베드로는 최선을 다했습니다. 어디에 고기가 있는지를 알고 그물을 손질하여 밤에 가서 숙련된 기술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물고기를 잡으려고 노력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런 와중 가운데서도 조상 대대로 고기를 잡아온 전문가 어부임에도 불구하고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라는 것. 이것이 가장 큰 우리에게서 아이러니한 문제인 것이죠. 그러므로 인간은 최선을 다해도 실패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인 거예요. 인간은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하고 후회하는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인간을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 상한 갈대와 꺼져가는 심지라고 표현했어요. 그러니까 부족해요. 여러분 갈대 얼마나 나약한지 몰라요. 나무들은 뻣뻣해하고 꺾이지가 않아요. 그러나 갈대를 가지고 흔들어 보면 금방 꺾여요. 여러분들 촛불의 심지를 보십시오. 여러분 촛불의 심지가 나중에 그 초가 다 다르게 되면은 후루룩 하면서 꺼져요. 그만큼 나약하다라는 거예요. 상한 갈대, 꺼져가는 심지라고 우리의 인간의 연약성을 표현했던 말씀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 절에 기록하고 있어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또한 아침에 있다가 사라지는 안개와 같다라고 표현했어요. 우리의 인생을 안개와 같다라고 표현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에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뇨? 너희는 잠깐 보이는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인간은 완벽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하시고 전능하신 반에 인간은 전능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강하신데 인간은 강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데 인간은 모른다라는 것입니다. 모르는 것이 너무도 많아요. 하나님은 인내하시는데 인간은 인내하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평화로우시나 화봉을 원하시는데 인간은 불평하고 시기 질투로 꽉 들어차 있는 모습이 인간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인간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실수를 우리는 accept, 수용해야 됩니다. 그리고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enjoy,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핀란드에 아주 특별한 기념일이 있다고 합니다. 매년 시월 삼십일일 실패의 날로 정하여서 기념한다고 하는데요. 이날은 서로의 실패와 실수를 공개하고 서로 축하해 주는 날이래요. 핀란드에 가면 시월 삼십일일 날 실패를 서로 나눈대요. 아이고 잘했다. 축하한다. 실패를 했구나. 잘했다. 예, 실패를 한 것을 다 공유하고 이야기를 나눈 때가 있대요. 시월 삼십일일 날이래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미국 대기업 쓰리엠에서는 이런 날을, 이런 일이 있대요. 실패한 프로젝트만을 모아서 다시 그 골라서 연구하는 부서가 생겼다고 합니다. 발명왕 에디슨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상에는 쓸모없는 실패가 없다. 에디슨도 수많은 실패를 했고 그 실패를 통해서 굉장한 발명을 많이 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프랑스의 염색 공장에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한 여직공이 식탁보를 세탁하다가 실수로 기름 그릇을 엎어버렸어요. 그런데 기름이 묻었던 자리가 오히려 때가 사라지고 깨끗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 실수로 인해 물이 아니라 드라이클리닝이라는 세탁법을 개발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어떤 병원에서는 나플렌, 나프탈렌의 약효과를 실험하다가 의사의 실수로 환자에게 아세트아닐라이드라는 약품을, 약물을 투여했대요. 그런데 이 약이 해열 효과가 아주 뛰어났고 부작용이 없이 아주 적당하게 또한 열을 내려주는 것을 발견하게 됐대요. 실수로 인했지만 그로 인해 지금 세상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약이 있다면 타이레놀이에요. 타이레놀. 실수로 만들어진 거예요. 여러분, 실패와 실수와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여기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약점 가진 사람들을 변화시켜 강한 능력의 사람들로 일어나게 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악하고 고통스러운 일들을 선하고 유익한 일로 바꾸어 사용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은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에서 칠십삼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고난당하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보다 금은보다 승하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나로 깨닫게 하사 깨닫게 하사 주의 계명을 배우게 하소서. 실패와 고난을 통해 나를 깨닫게 하는 그런 은총과 은혜가 하나님을 통해 우리에게 임하는 과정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금 깨닫는 시간 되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려운 문제와 고난이 찾아올 때 절대로 기죽지 말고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이죠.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를 의지하는 사람에게 지혜와 능력과 형통한 미래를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십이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를 인하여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나의 의뢰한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나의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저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니라. 아멘. 여기서 몇 가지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실패와 고난을 통해 부끄러워하지 말아라는 것이에요. 기도를 통해 실패와 고난을 맡기고 하나님께 의뢰할 때 더 나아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주신다라는 확실히 우리 확신이 우리가 믿고 나아갈 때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믿음의 성장과 성숙으로 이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연약함을 체험하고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므로 이런 믿음의 분량을 키워 나가기 위해서는 저번 주일을 통해서도 은혜 받았던 말씀과 같이 여러분들 기도의 제단을 쌓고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이 뚜, 뚜렷하게 들려올 때, 아, 하나님의 음성, 이 실패와 가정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하나님은 너에게 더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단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면 믿음의 분량이 점점 점점 더 커지는 역사가 우리 순복음 은성교회 믿음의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너무 자책해서는 안 됩니다. 너무 실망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고 일어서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인생의 빈배를 채우기 위해서, 둘째, 인생의 빈배에 우리는 예수님을 모셔드려야 합니다. 따라해보겠습니다. 인생의 빈배, 예수님을 모셔드려야 합니다. 베드로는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잡지 못하는 빈배가 되어 새벽에 돌아와 해변가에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이 그 빈배를 빌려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베드로가 배를 빌려드리고 예수님을 말씀을 듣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빈배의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빈배의 의미가 뭘까요? 인생을 배에다가 비유한다면 삶 속에서 행복과 기쁨이 없는 빈배를 가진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라는 거예요. 인생 속에 행복도 없고 기쁨도 없고 풍요함도 없고 사랑도 없고 은혜도 없고 이런 빈배의 인생을 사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다라는 거예요. 또한 사업 실패에 대한 두려움으로 빈배가 있고, 꿈을 잃어버린 빈배도 있고, 사랑을 잃어버린 빈배도 있고, 열정을 잃어버린 빈배도 있고, 축복을 잃어버린 빈배가 있고, 건강을 잃어버린 빈배가 우리 주변 가운데 너무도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아담과 하와의 인생의 배는 하나님의 믿음, 소망, 사랑 가득 채워주셨습니다. 먹을 것과 입을 것과 하나님의 모든 풍성한 것을 가득 채워준 배였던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배반하고 에덴 동산에서 떠난 이후로 그의 인생은 빈배를 체험하게 되었어요. 그의 마음의 심령 가운데 아담과 하와는 두려움이 자리 잡게 되었고 엉겅퀴와 가시, 덤불이 꽉 들어차게 된 거예요. 자, 이러한 이 실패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빈배의 문제를 해결하면 그 빈배 안에 예수님을 영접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행복과 기쁨이 없는 빈배 속에서 예수님을 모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업에 실패한 빈배 속에 예수님을 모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꿈을 잃어버린 빈배에 예수님을 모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을 잃어버린 빈배에 예수님을 모셔야 된다는 거예요. 성공이 없는 빈배에 예수님을 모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건강이 없는 빈배에 예수님을 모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공허함으로 가득한, 또한 공허함으로 가득 채워져 있는 빈배에 예수님을 영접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천지 창조주가 되시기 때문에 무엇이든지 할 수 있기 때문인 거예요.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 스크린을 통해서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그로 말미암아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우리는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우리 창조주 되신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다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모든 보좌들이나 주관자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라는 거예요. 목적을 나의 어떤 자만과 교만을 위해 나의 어떤, 어, 나의 어떤 이 모든 것을 펼치기 위한 어떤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의 삶을 살기 위해 오늘도 또 다짐해야 됩니다. 고마, 교만의 모든 부족한 부분들을 철저히 내려놓고 실패와 멸망을 당한 이, 이 좌절과 낭망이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다시금 깨달아 알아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만족과 나의 고집이었다면 그것을 철저히 내려놓는 시간이 있다면 실패를 통해 고난을 통해 그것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크나큰 유익으로 우리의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꼭 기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망각해 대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배 안에 들어오시면 배는 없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주님은 무엇이든지 창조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몸 찢고 피 흘려서 값주고 사신 우리에게 놀라운 하늘나라의 축복을 채워주신다라는 거예요. 기쁨과 치료로 채워주시길 원하셔요. 형통과 축복으로 채워주시길 원하십니다. 영생과 부활과 천국으로 채워주시길 원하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요한삼서 일 장 이 절 말씀 가운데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주님을 빈배에 채우라고 말씀합니다. 인생의 빈배를 채우기 위해 예수님 말씀에 우리는 순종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에 우리는 귀 기울여야 될 줄 믿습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빈배에 모신 후에 예수님 말씀에 귀를 기울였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했으면 예수님을 말씀을 듣고 일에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 구원받는 말씀을 우리는 들어야 되는 거예요. 사도행전 십육 장 삼십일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가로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여러분, 기가 막힌 웅덩이 가운데 빠져 있는 자도 있습니까? 절망과 낙망과 실패의 도가니 가운데 허덕이고 있는 자도 있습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구원의 복이 임한다라는 그 축복의 메시지를 이 시간을 통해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메시아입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서 하나님이 이 세상에 보내신 어린 양이시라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을 얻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말씀을 들을 때 영의 귀가 열리고, 말씀을 들을 때 축복의 길을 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잘 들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로마서 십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절대적으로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 있다면 구원에 이르는 하나님의 그 은혜를 우리는 망각하지 않고 입으로 시인할 때 하나님은 역사해 주신다고 말씀했어요. 십일 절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라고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말씀을 듣는 자에게 주님이 명령하십니다. 베드로는 자기 마음대로 배를 저 나가지 않고 예수님을 모시고 말씀을 다 듣고 나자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와 같이 우리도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님이 우리에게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깊은 곳으로 가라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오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우리 큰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가로되 선생님이여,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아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내리리다 하고 그물을 내린다 그랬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깊은 곳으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명령하셨어요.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깊은 곳은 어디입니까? 그렇다면 얕은 곳은 어딜까요? 여러분들 얕은 세계는 이성의 세계, 자연 세계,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감각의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주님은 깊은 곳으로 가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깊은 세계는 바로 무엇입니까? 신령의, 아니, 신령한 세계, 영적인 세계, 보이지 못하는 세계, 이것이 바로 깊은 세계라는 거예요. 여러분 얕은 세계가 있는가 하면 깊은 세계가 있어요. 여러분 깊은 세계에 우리는 빠져 있는 줄 믿습니다. 신령한 것, 신비로움이, 영적인 세계가, 보이지 않는 세계가 우리 가운데 보이기 있게 오늘도 깊은 데로 와서 그물을 던지라는 베드로의 심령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믿음의 성도님의 가정 가운데, 삶의 변사 가운데 하나님이 개입하고 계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에 부요하며 그의 판단은 측량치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아멘. 시편 백삼십구 편 육 절에 이 지식이 내게 너무 기이하니 높아서 내가 능히 미치지 못하니이다. 아멘. 우리 인간의 좁은 마음으로 깨달을 수 없는 깊은 세계를 주님께서 이끌어가는데 그 깊은 세계가 어디에 있습니까? 여러분, 깊은 세계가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말씀의 세계가 깊은 곳이에요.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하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을 살 것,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정욕을 쫓아가는 사람들은 그 떡과 음식에 관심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보이지 않는 말씀, 말씀의 세계에 우리는 더 깊이를 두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 그 깊은 세계가 어디에 있을까요? 믿음의 세계가 깊은 곳이에요. 믿음은 감각적인 환경을 뛰어넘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이에요. 이것이 깊은 세계예요. 하박국 이 장 사 절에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여 그의 속에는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성령의 가르침대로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말씀을 믿는 것이에요. 믿음만이 깊은 세계로 들어가는 통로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깊은 곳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불가능에 우리는 도전을 해야 될 용기가 필요합니다. 겁이 많은 사람은 주님이 아무리 말씀해도 못 따라갑니다. 주일날 가게를 문 닫는 것은 깊은 곳이에요. 십일조 생활을 하라는 것, 이 깊은 곳이에요. 고난주간 또한 새벽 자단을 깨어 기도하라는 것, 이것은 깊은 곳이에요. 새벽에 나오는 것, 깊은 곳이에요. 하나님께 특별히 감사하는 것, 깊은 곳이에요. 깊음의 세계에 우리는 깊이 우리는 발을 담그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깊은 곳에 들어가기를 거부했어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왔을 때 하나님은 그들이 믿음으로 들어가기를 원했어요. 말씀을 따라 믿음을 가지고 들어가기를 원했어요. 그들은 높은 성벽을, 성벽을 보고 거기에 있는 네피림의 후손 아모리 족속의 대장부를 보고 겁이 났어요. 가나안 접경에 들어와서 가나안 정탐을 보내고 그들의 믿음 없는 보고에 휘말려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탓하는 것이에요. 그들은 깊은 데로 들어갈 용기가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광야에 내어 보내시고 그곳에서 일 세대들이 죽을 때까지 회전시켰던 거예요. 뺑뺑이를 돌렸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깊은 곳에 담대히 들어갈 용기를 우리는 이 시간을 통해 챙겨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의 세계, 깊은 세계, 그곳에 우리는 푹 빠져야 될 줄 믿습니다. 믿음의 세계에 우리는 깊이 빠져야 될 줄 믿습니다. 그를 통해 깊은 곳에 들어가기 위해 불가능에 대한 도전에 용기를 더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 깊이 깊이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인생의 빈배를 채우기 위해 네 번째, 여러분의 빈배를 채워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따라보겠습니다. 여러분의 빈배를 채워주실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 십 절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를 위해 이 땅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신 예수님, 그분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우리 마음 가운데 가난과 저주, 질고의 문제까지도 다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평안함을 우리의 선물로 허락해 주시고 죄의 문제와 구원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 예수님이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내 안에 계신 줄 믿을 때 하나님께서는 평강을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주님께서는 우리의, 우리들의 빈배를 채우기를 원하고 계세요. 그러나 빈배를 채우기 전에 먼저 주님으로 채움을 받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들의 배 안에 들어오셔야 되는 거예요. 그분을 초청해야 되는 거예요. 그분을 모셔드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들 인생의 배 안에 예수님이 들어오셔서 인생의 방향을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을 섬기는 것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예수님을 중심으로 삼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예수님을 섬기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예수님을 기다리면 예수님은 우리들과 인생 동역자로서 동업을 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의 빈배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 넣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들의 관심은 물고기에 관심을 둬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 둬야 될 줄 믿습니다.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나라를 먼저 구하고 그의 의를 먼저 구할 때, 그리하면 주님께서 우리들과 인생 동업을 해 주신다라는 말씀인 거예요. 우리들의 삶 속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 절대절망의 자리 가운데 절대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 소망의 눈이, 믿음의 눈이 활짝 열려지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나타나지게 될 줄 믿습니다.
결론입니다. 예수님이 없는 인생은 빈배 인생입니다. 실패하는 인생입니다. 있는 것 같으나 아무것도 없는 인생이에요. 행복도 없고 사랑도 없고 희망도 없고 미래도 없고 없는 빈배 여정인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들어오시면 우리는 희망으로 가득하고 사랑으로 가득하고 하나님의 풍성함으로 가득하고 영생으로 가득한, 가득한 희망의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모셔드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또 사월 십칠일 날 이 모든 과정 가운데 빈배로 다니는 자들이 참 많습니다. 그 빈배의 여정 가운데 허탈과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는 자들이 참으로 많다는 거예요. 그 영혼들에게 누가 다가서서 예수님을 마음의 심령에 빈배에 모실 수 있을까요? 저와 여러분들이 그 일을 감당해 낼 때 하나님께서는 빈배 가운데 친히 찾아와 주시고 그를 통해 예수님을 초청할 때 기적과 모든 이적과 가난과 질고와 문제까지도 다 해결해 주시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모셔드리는 은혜의 자리에 앉게 되는 역사가 불신자 영혼들에게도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나가는 믿음의 복된 우리 순복음은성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